이제 이삭은 매우 나이가 많아 앞을 잘 볼 수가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맏아들 에서를 불러 말하였다. 얘야. 에서가 대답하였다. 예, 아버지. 이삭이 말을 이었다. 얘야, 내가 이렇게 나이가 많아 이제는 죽을 날이 가까워온 것 같다. 그러니 너는 활과 화살을 들고 들로 나가 들짐승을 잡아오너라. 고기가 먹고 싶구나. 어서 들짐승을 잡아다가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좀 만들어 가지고 오너라. 내가 그것을 먹고 죽기 전에 너에게 마지막으로 축복하고 싶구나. 리브가는 이삭이 맏아들 에서에게 하는 말을 엿듣고 있었다. 그래서 리브가는 에서가 사냥하러 밖으로 나갔을 때 야곱을 불러 일렀다. 내가 방금 아버지가 네 형 에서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다. 어서 들짐승을 잡아다가 요리를 만들어 내게 가지고 오너라. 내가 그것을 먹고 죽기 전에 너에게 마지막으로 축복해야 하겠구나. 그러니 내 말을 잘 들어라. 내가 이르는 대로 하여라. 어서 가축대가 있는 곳으로 달려가 통통한 염소 새끼 두 마리를 잡아가지고 오너라. 내가 그것으로 너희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요리를 만들어야겠다. 그러면 네가 그 음식을 가지고 아버지에게서 가서 잡숫게 하고 아버지의 마지막 축복을 받으려무나. 야곱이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렇게 되물었다. 어머니도 잘 아시잖아요. 형은 몸에 털이 많고 나는 매끈매끈한 몸인데 어떻게 해요? 혹시 아버지가 내 몸에 손이라도 대어보시면 다 아실 텐데요. 잘못했다가는 축복은커녕 도리어 저주나 받지 않겠어요? 리브가가 말하였다. 얘야, 저주는 이 어머니가 다 받으마. 어서 빨리 가서 염소나 잡아가지고 오너라. 야곱은 염소를 잡아 어머니에게로 끌고 왔다. 어머니 리브가는 그것으로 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요리를 만들었다. 또 리브가는 집에 있는 맏아들 에서의 옷 가운데서 가장 좋은 옷을 골라 작은 아들 야곱에게 입혔다. 그리고 염소 새끼 털 가죽을 메꿔 난 야곱의 팔에 감아주고 목 부분도 감싸주었다. 그런 뒤 자기가 만든 그 염소고기 요리와 떡을 건네주었다. 야곱이 그 음식을 들고 아버지 앞으로 나아갔다. 아버지 하고 야곱이 부르자. 그래, 너는 첫째냐 둘째냐 하고 이삭이 물었다. 예, 맏이 에서입니다. 아버지께서 해오라시는 대로 이렇게 다 해왔습니다. 일어나셔서 준비해온 이 음식을 좀 드시지요. 그리고 제게 복을 빌어주세요. 하고 야곱이 말하였다.
얘야, 어떻게 이리도 빨리 잡아왔느냐? 예, 아버지께서 섬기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손쉽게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하고 야곱이 대답하였다. 그러자 이삭이 야곱에게 일렀다. 얘야, 이리로 좀 가까이 오렴. 내가 너를 한번 만져봐야겠구나. 네가 정말 에서인지 알아봐야겠다. 야곱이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다가가자 그를 만져보고는 그거 참, 목소리는 야곱의 목소리인데 손은 에서의 손이로구나 하였다. 이삭은 이렇게 자기 앞에 서 있는 사람이 야곱인지 알아보지 못하였다. 야곱의 손이 에서의 손처럼 털이 나 있었기 때문이다. 이삭은 그에게 막 축복하려다 말고 다시 물어보았다. 네가 정말 에서란 말이냐? 예, 그래요, 아버지. 하고 야곱이 대답하였다. 만들어 온 음식을 내게 가져오너라. 네가 사냥해온 그 고기를 먹고 내가 마음껏 축복해야겠다. 하고 이삭이 말하였다. 야곱이 음식을 가져가자 이삭은 맛있게 그 음식을 먹었다. 또 포도주도 가져가자 그것을 마신 다음 야곱에게 일렀다. 얘야, 이리로 좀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려무나. 야곱이 아버지 이삭에게 다가가서 입맞추자 이삭이 그의 옷에서 나는 냄새를 맡고는 이렇게 축복하였다. 내 아들 몸에서 나는 이 냄새는 여호와께서 복 내리신 밭에서 나는 그 냄새로구나. 하나님이 하늘에서 비를 내리시어 네 밭을 기름지게 하시길 비노라. 곡식과 새 포도주가 너에게 풍성하길 비노라. 문나라가 너를 섬기리라. 문나라 사람들이 네게 무릎 꿇으리라. 네 피부치들 모두가 너 하라는 대로 움직이리라. 네 어머니 속에서 난 후손들 모두 다 네 앞에 무릎을 꿇으리라.
너를 저주하는 자들에게는 저주가 내리리라. 너에게 축복하는 이마다 복받으리라. 야곱은 이렇게 이삭의 축복을 받자 그 앞에서 물러갔다. 그 후 곧 에서가 사냥을 해가지고 돌아왔다. 에서는 잡아온 들짐승으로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요리를 만들어 아버지께 들고 들어갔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드실 음식을 이렇게 만들어 왔습니다. 일어나셔서 좀 드시지요. 그리고 저에게 축복해 주시지요. 하고 에서가 말을 꺼냈다. 아니, 너는 누구냐? 하고 이삭이 매우 놀라워하며 물었다. 예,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입니다. 하고 에서가 대답하였다. 그러자 이삭은 온몸을 부들부들 떨면서 더듬거렸다. 아니, 그렇다면 바로 전에 음식을 들고 들어와 먹으라고 하였던 아이가 누구였단 말이냐? 네가 이리로 들어오기 전에 내가 그 음식을 먹었단다. 게다가 그에게 내가 마지막으로 복을 빌어주었단다. 그러니 어쩌겠니? 그 아이에게 빌어준 그 복은 내내 그 아이 것이 되지 않겠니? 에서는 이 말을 듣고는 소리내어 울었다. 그러면서 아버지, 안 돼요. 내게도 복을 빌어주세요. 네, 아버지 하며 간청하였다. 에서가 말을 이었다. 아버지, 그 녀석이 나를 속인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지난번에도 나를 속였어요. 그러니 그 녀석 이름이 야곱이지요. 늘 사람을 속이기만 하는 녀석이니까요. 지난번에는 그 녀석이 내 장자권을 빼앗더니 이번에는 또 내가 받을 축복마저 가로챘군요. 아버지, 저에게 주실 복은 남기지 않으셨나요? 큰일이로구나. 내가 이미 그 아이에게 복을 빌어주었다. 그 아이가 너를 맡아 마음대로 하도록 하였을 뿐 아니라 모든 피부치들마저 그의 종으로 삼게 하였다. 또 그 아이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까지 주었으니 내가 이제 너에게 무엇을 축복해 줄 수 있단 말이냐? 그래도 에서는 아버지 이삭에게 간청하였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빌어주실 복이 하나밖에 없나요? 또 복을 빌어주실 수도 있잖아요. 아버지 하면서 에서는 큰 소리로 울었다. 그러자 아버지 이삭이 이렇게 말하였다. 네가 살아갈 들녘은 척박한 땅. 하늘에서 이슬 한 방울 내리지 않으리니 너는 칼만 있으면 만사 다 해결되는 양 살아가리라. 그러나 아우를 상전으로 섬겨야 하는 신세. 네 힘으로 그 굴레 벗어 던져야 하리라. 에서는 야곱을 미워하였는데 그 이유는 아버지가 그를 축복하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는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가 다 됐으니 그때만 되어라 내가 저 녀석을 죽여버리고야 말리라 하고 중얼거렸다. 리브가는 에서가 아우 야곱을 죽일 것이라는 말을 듣고는 야곱을 라반에게 보내면서 일렀다. 얘야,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여야만 한이 풀릴 모양이구나. 그러니 너는 내 말대로 어서 하란으로 떠나거라. 그곳에 있는 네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몸을 피하거라. 거기서 네 형 에서의 화가 누그러질 때까지 머물러 있거라. 네 형이 이 일을 잊어버릴 때가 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다시 이곳으로 오라고 전가를 보내마. 내가 어떻게 오늘 하루 동안 두 아들을 한꺼번에 잃어버리겠느냐. 리브가가 이삭에게 말하였다. 내가 저 헷사람 며느리들 때문에 정말 미칠 지경이에요. 살아있다 한들 만일 또 야곱까지 헷처녀를 아내로 맞아들인다면 내가 무슨 낙으로 살겠어요.